우리 이제 캠브리지 대학 투어를 시작해볼까, 아들?
네, 아빠 기대돼요. 캠브리지 대학을 직접 보는 건 정말 멋질 것 같아요.
그렇지. 이곳은 세계적으로 유명한 대학 중 하나니까. 실제로 캠브리지 대학에는 많은 유명한 인물들이 나왔단다.
유명한 인물? 누구요?
알프레드 마셜이 그중 한 명이야. 그는 캠브리지 대학을 나온 후에 경제학 분야에서 큰 영향을 끼쳤단다. 그의 이야기를 들어볼까?
네, 궁금해요. 어떤 이야기인가요?
알프레드 마셜은 19세기 말부터 20세기 초에 활동한 경제학자로서 현대 경제학의 기반이 되는 중요한 이론들을 제공했어.
경제학 이야기는 머리가 아프지만 엄청난 영향을 끼친 대단한 분이었네요.
특히 그의 책 경제학 원리는 경제학의 근본적인 원리와 개념을 설명한 책으로 지금까지 경제학 교육과 연구에서 많이 사용되고 있지.
맨큐쌤, 알프레드 마셜에 대해 더 자세히 듣고 싶어요.
마셜은 1842년 런던 근처에 있는 버몬지라는 곳에서 태어났어요. 은행원이었던 그의 아버지는 마셜이 성직자가 되길 원했다고 합니다. 당시 성공회 신부는 은행원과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높은 지위의 직업이었죠. 마셜의 아버지는 밤늦게까지 히브리어, 라틴어 등 성직자가 되기 위한 공부를 마셜이 어릴 때부터 강요했답니다. 그러나 마셜은 그의 아버지와는 생각이 달랐어요. 마셜은 수학에 엄청난 재능을 가지고 있었고 어려서부터 수학 분야의 우등상을 휩쓸었답니다. 마셜은 아버지의 희망을 뿌리치고 캠브리지 대학에 진학해 수학과 물리학을 공부했어요. 그는 영국의 유명한 철학자 존 스튜어트 밀의 정치경제원론을 읽고 대학 졸업 후에 정치경제학을 공부하기로 결심하죠. 당시의 경제학은 국가의 통치술로서 주로 연구되었기 때문에 정치경제학이라는 용어를 사용했답니다. 19세기의 영국은 1차 산업혁명이 성공하여 이른바 대영제국이라고 불리는 전성기였습니다. 그런 영국에도 엄청나게 많은 빈곤층이 있었답니다. 그는 빈곤 퇴치를 위해 일생을 바칠 것을 다짐했다고 합니다. 마셜은 이론 공부에만 머물지 않고 자주 도시의 빈민가를 걸어 다니며 거기에 사는 사람들을 관찰했죠. 마셜은 1885년에 캠브리지 대학 정치경제학 주임교수가 되었어요. 그가 이때 한 연설은 사람들에게 많은 감동을 주었답니다.
냉철한 머리와 따뜻한 가슴을 가지고 사회적 고뇌와 싸우는 제자를 양성하겠습니다.
마셜은 세상이 점진적으로 개선된다고 믿었죠. 오늘날 대부분의 경제학자들은 어떤 상품의 가격이 어떻게 변화하는가를 이해하기 위해 마셜이 제안한 수요 공급 분석 방법을 따르고 있어요. 마셜은 1890년에 명저 경제학 원리를 출간했는데 그는 10년 동안 이 책만을 위해 모든 시간과 열정을 헌신했어요. 그는 경제학을 과학적으로 연구하기 위해 수학을 적용했죠. 알프레드 마셜은 케인즈, 피구 등 저명한 경제학자들도 길러냈습니다. 그가 길러낸 캠브리지 대학 출신의 경제학자들을 캠브리지 학파라고 불러요.
캠브리지 학파는 상당 기간 세계 경제학계의 흐름을 주도하였답니다.
다음 경제여행 미리 보기.
미국 뉴욕 여행. 그런데 뉴욕 집값은 왜 이렇게 비싸요?
맨큐의 주니어 경제클럽. 초등학생을 위한 생각의 틀을 키워주는 경제도서. 맨큐의 주니어 경제클럽은 초등학생이 꼭 알아야 할 내용을 엄선해서 어린이용으로 만들었습니다. 초등학생들의 경제교육을 위한 최고의 선물.